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각성 엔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번에 밤에 이어서 각성 엔류, 야 개꿀 하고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눌러주실 거죠? 일단 엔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엔류를 뺐고, 자, 그리고 트위치도 지금 백군데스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백군데스 트위치 한 번씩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엔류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어디 어디로 갔을까? 아래쯤 있겠지, 중간쯤 있을까? 여기 있지. 엔류는 각성할 캐릭터 중에 얘가 좀 중요한 캐릭터인 게, 무한의 탑 여러분 못 깨신 분들 얘를 가지고 깨시면 좀 쉽게 깬다고 들었습니다. 각성 가죠. 각조도 충분하고 돈, 돈, 돈 좀 쪼달리네? 그럼 돈 좀 모아야겠다. 자, 여러분들 한번 삼십만 원 들여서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하, 유하. 오케이, 반갑습니다. 자, 한번 각조 들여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 가자고. 원, 투, 쓰리, Let's get it! 뭐야. 야! 예, 이렇게 해서 각성 엔류를 만들었습니다. 엔류는 여러분들 양약입니다. 치명타가 적용되니까 이제 그냥 뭔가 약점 공격을 좀 늘려줘야겠죠? 그래서 양약의 반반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환영의 탑은 이거 좀 쓸모가 없어 보여요. 오백 퍼센트 증복해도 얘를 좀 환영이 쓸지는 애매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각성 엔류를 만들어 봤는데요. 하, 이제 밤도 만들었고 이제 각성 만들 거 다 만들었네요. 젠장 또 만들었네. 아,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트위치 백군데스 한 번씩 팔로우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